우리가 어제 새벽에 살펴본 이십사 장에서는 예고도 없이 예측할 수도 없이 주님께서 오시, 오실 것을 말씀하시며 그날을 준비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이어서 오늘의 본문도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주님을 믿는 자들이 종말의 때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열 처녀의 비유에서 신랑과 신랑을 기다리는 열 명의 처녀들이 등장합니다. 열 명의 처녀들의 역할은 등을 들고 신랑을 혼인잔치가 있는 곳으로 안내하는 것입니다. 당시 이동식 등불은 천으로 감싼 휴대용 막대기를 기름에 적신 것입니다. 그래서 등불에 불을 붙이기 위해서는 기름을 담은 그릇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열 명의 처녀 중 슬기로운 다섯 처녀만 기름을 담은 그릇을 가지고 왔고, 나머지 미련한 처녀 다섯은 기름을 담은 그릇을 준비하지 않고 등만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열 명의 처녀들은 신랑이 더디게 왔을 때 신랑을 기다리다가 모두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신랑이 왔을 때 불을 밝히며 등불을 밝히며 신랑을 인도해야 하는데 미련한 자들은 기름이 부족해서 등을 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처녀들만 신랑과 함께 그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되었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미련한 처녀들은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오늘의 이 비유에서 기름이 어떠한 것을 의미하는지, 신랑이 정확하게 언제 도착하는지는 구체적으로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준비된 자만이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고, 또 준비되지 못한 자들은 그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러나 그때가 언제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를 믿는 우리 신자들은 주를 향한 열망과 소망을 가지고 깨어서 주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렇게 주를 준비하는 자만이 주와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어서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달란트 비유도 앞에 열 처녀의 비유와 함께 주님이 오심을 준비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 처녀의 비유보다는 조금 더 명확하게 그 준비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달란트 비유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주인은 먼 타국으로 떠날 때 자신의 재산을 각종의 능력에 따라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씩 나누어 주게 됩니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남긴 종들은 그것을 사용해서 두 배로 남겼지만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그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후에 주인이 와서 그들과 결산할 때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남긴 두 종 모두는 주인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 듣게 되고 또 주인의 더 큰 것을 맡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인은 그들을 주인의 즐거움에 함께 초청했습니다. 반면에 한 달란트 받은 그 종은 그 한 달란트를 받아 땅에 묻어준 종은 그 주인을 굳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 종은 받은 한 달란트를 그대로 주인에게 가져다 주었고 주인은 그 종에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질책하시며 가진 것마저 빼앗아 더 많이 가진 자에게 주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한 달란트 받은 종의 문제는 단순히 그 게으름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주인을 신뢰하지 않았고 주인의 마음과 주인의 그 은혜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주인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한 달란트의 가격은 이십오 년 기준으로 이십오억에서 이십육억 정도 합니다. 그런 돈을 주인은 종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주인은 종들을 종 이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종들은 그런 주인의 마음을 알고 그 주인의 마음과 사랑과 그 은혜를 신뢰하였고, 그래서 받은 사랑을 통해서 주인의 뜻을 이루었고 주인의 더 큰 것을 맡게 되었습니다. 주인은 여기서 누가 더 큰 결과를 낸 것을 본 것이 아니라 그들이 주인의 은혜와 사랑을 신뢰하며 그들의 삶을 준비하고 있었는지 그 주인은 확인하고 칭찬한 것입니다. 반면에 한 달란트 받은 종의 태도는 어떠했습니까? 달란트가 남들보다 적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주인을 굳은 사람, 두려운 사람으로 인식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종은 주인을 신뢰하지 않고 주인의 은혜와 사랑을 알지 못해 그 두려움 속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충성된 종과 악한 종의 차이는 주인의 인식에 대한 차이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로 신뢰하며 사랑하며 주를 기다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악한 종과 같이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인식으로 주님을 멀리하거나 그 두려움 속에 살고 계시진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종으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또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린 이 사실을 알고 온전히 믿고 신뢰해야지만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충성된 종은 주인에게 맡긴 것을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주인을 신뢰하고 또 주인을 사랑하며 그들의 삶을 적극적으로 날마다 주인을 위해 살아갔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말로는 주님을 신뢰하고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시간, 여러 달란트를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사용하고 있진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로 주를 사랑하고 주를 신뢰한다면, 또 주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우리에게 있는 재능과 우리에게 있는 시간, 우리에게 있는 여러 달란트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알고 신뢰하며 감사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두 비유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오시는 그날은 알 수 없으나 주님께서 말씀대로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에 준비된 자, 주를 향한 신뢰와 사랑으로 인한 충성된 삶을 준비한 자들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슬기로운 자녀, 슬기로운 처녀들처럼 깨어서 기름을 준비하고 충성된 종처럼 주님을 신뢰하고 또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께 받은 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되게 살아가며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것이 우리 믿는 신자가 해야 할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이미 시작된 이 종말의 때를 주와 함께 주를 위해 준비하며 살아가는 지혜롭고 충성스러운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준비하며 기다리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늘 깨어서 주를 향한 신뢰와 사랑을 가지고 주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며, 그래서 완성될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하며, 그래서 우리가 주와 함께 영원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